우리는 뭐 깊은 산속이라 오는 이도 없고 찾는 이도 없고 새들만 와가지고 다 잔치합니다. 근데 이 까마귀 까치 떼들이 와서 이것만 먹으면 괜찮아. 아, 이거 다 먹으면 콩 심은 거 다 짜먹어. 꽤 다 짜먹고. 그래갖고 심리라고만 열받지 나는 것도 없어. 그러니까 내가 이거
비라는 거야?
나무 비라는 거요. 이것만 남기고 저 위에 건 진짜 비야 돼야.
비워버려?
농담이 아니오. 뭐 맨날 씨앗 뿌려서, 응? 이거 새들 존일만 시킬 거요? 무슨 새들 봉사회원이냐?
새도 먹고 살아야지.
아니 근데 어느 정도 냉기하는데 저 동부 심은 것도 지금 한두렁 저기 연락에 심고 그냥 파갖고 욕 받는데 열나무도 안 났어 지금 다 먹어서. 사람이 먼저 먹고 살아야지 뭐. 새들은 이거 아니어도 산에 야생 나무 많아요.